어, 있어, 그냥. 고요가 살아요. 깨질수있나 지금 아온지에 고용 있어요, 고 와이. 나 깨고 열거같다 차고 2층에 하나 누워 있어요. 쟨. 거기 있어. 차고 둘 째. 고요 어? 하나 더 있어. 어? 차고에. 근데 가 엑소. 다시 오죠. 하비. 여이 반응 속도 제대로인데? 그렇게 같다. 먼저 보이네. 나이스. 올라간다 하리스리스어 에? 아

또감 몽택이로 네요 공볼도 있는데 피킹 해야되긴 해요 나이스 블루 롱이 하나 더 블루 문에서 피킹 가보셔야 될것 같아요 블루 쇼트 블루 쇼트 블루 로 패치비다 패치 들아 레신이안누지5 하나 2에어 님인 A3, A3. 대 a 서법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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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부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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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서 죠아요 이거. 보 여보, 여보, 여 블루 블루 보잡보 여보, 여 잡으면 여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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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스트 해치 쪽. 해 Last operator standing. stop worrying about I'll cycle kitchen. We One is trying to get close to me from the hallway, like a bit hallway, and someone watching a come on the beer maybe. I don't know. Ah, oh, someone is okay. Oh. Oh. あ、う一度、早めに帰った一度、う一いもうもうもう一度、もう一度、もう一度、もう一度、もう